안녕하세요. 오종혁 국어선생입니다. 오늘은 시나리오 이은성의 집념이라는 작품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핵심 정리해 가시면요. 병자를 치료하는 의원으로서의 집념과 희생정신입니다. 이게 집념이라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집념이라는 것은 어떤 한 가지를 위해서 온 힘을 다하고 쏟는 생각이나 마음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주인공이 바로 그런 인물이라는 거를 우리가 암시를 받을 수 있죠. 그 설상 특징에 가시면요. 시나리오에서는 이제 다양한 기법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그게 시간을 재구성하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또 짧은 장면이 삽입될 수 있고요. 대사를 활용해서 장면 전환을 할 수도 있고, 또 생략된 시간 동안 그 벌어진 사건의 경위에 대한 단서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게 인과관계를 이제 보완을 하겠죠. 또 오버랩이나 페이드아웃, 페이드인을 통해서요. 시간의 흐름 또는 시간의 역전적 구성 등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조선 최고의 명의 아시죠, 여러분? 이름을 떨친 이 동의보감의 저자 허준의 일대기를 그려낸 겁니다. 우리 드라마에서도 엄청난 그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그런 작품을 알고 있거든요. 또 인물의 말과 행동, 간접 제시잖아요, 그렇죠? 이러한 그 인물의 어떤 그 의원으로서의 희생, 그리고 집념, 이게 주제 의식이잖아요. 그걸 간접적으로 우리 독자들에게, 우리 관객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대조적인 인물이 나오는데요. 여기 두 인물이 대조적으로 나오는데, 거기서 의원으로서의 어떤 이타심, 이기심과 이타심이 이제 대립이 되겠죠. 또 희생정신을 강조합니다. 이기주의 정신과 희생정신이 대립되면서 우리 주인공의 모습을 우리 읽을 수가 있네요. 한번 내용을 봅시다. 자, 전략에 보면은 이제 조선 명의 유이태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의 제자인 허준, 우리의 주인공 허준이 나오는데요. 의원 취재, 취재라는 건 이제 시험입니다. 의사 면허 시험 있잖아요, 지금의, 그쵸? 그런 취재를 보기 위해서 어머니 손씨, 아내 김씨의 배웅을 받으며 한양으로 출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허준의 그 가족이 또 소개가 됐네요. 한양에서 가는 도중에 이제 병자를 만납니다. 그래서 유이태의 아들인 유도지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바로 이제 유도지와 허준이 이제 대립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를 무시하고 떠나지만 대조되죠. 허준은 되돌아옵니다. 그래서 우연히 만나게 된 병자들을 치료하게 되고, 원태라는 인물의 집에서 병에 걸린 원태 어머니를 이제 발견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123번 장면에는 이제 장면이 그 방이라는 그 장소에서 이제 벌어집니다. 병자가 이제 허덕거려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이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죠? 병자의 경각이라고 하죠. 예.
이미 본능적으로 심장을 더듬고 이제 진맥을 하면서 이제 그 화를 냅니다. 대체 이 지경이 되도록 왜 그 놔뒀냐라는 얘기겠죠. 그죠? 병자는 늘어지는 상태고, 이 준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안타깝고 정신을 차린 원태는 옵니다. 병자의 양 볼을 움키고 손가락을 깨물어. 이제 이러한 행동은 이제 의원으로서 이제 응급조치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소리를 칩니다. 이제 급한 목소리겠죠. 정신을 차리시오, 정신을 차리시오. 다급하게 대사를 하는 장면이죠. 그랬더니 원태는 이런 생략표라든가 이런 이름을 부르는 이 장면에서 이제 감격하는 장면입니다. 이 허준의 그 인간적인 그러한 치료 이런 모습들을 보고 고맙기도 하고 감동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준은 자기 보찜까지 끌어가지고 지필목과 돈을 꺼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재산까지, 자기의 갖고 있는 돈과 함께 종이와 먹을 살 수 있도록 이것을 이제 꺼내서 돈도 함께 꺼내서 이제 시키는 거죠. 이제 약을 조제하기 위해서 이제 지필목을 갖고 오라고 쓴 거고요. 돈은 이제 약을 사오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자기 희생적인 모습과 헌신적인 모습이 우리 요 대사에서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겁니다. 허준의 성격을요. 근데 원태로서는 이제 황당하겠죠. 무슨 의미인지 모르니까. 그렇죠. 병자가 급하네 하면서 처방을 적어줄 터이니 이 돈대로 약을 구해오게, 벼릇물 가져오게 어서 하면서 원태가 이제 눈물이 감동을 먹어서 그렁그렁 하는 장면입니다. 자, 그러면서 원태는 이제 준이 자신을 희생해서 병자를 치료해 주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감동하고 정말 고마워하는 장면입니다. 아셨죠? 예. 자, 두 번째 페이지에 가시면요. 어서 어서 급하다라고 하면서 이제 장면이 이제 어느 거리로 바뀝니다. 그래서 약첩을 든 원태가 구를 듯이 이제 달려나요. 빠른 속도로 이제 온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관원, 말탄 관원이 오고 있는데 그 관원의 말을 유심히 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유심히 본다는 의미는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다음에 이제 사건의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허준과 이 원태가 감옥에 갇히는 그런 이유를 짐작하게 하는 것이 바로 그 관원이 탄 말을 유심히 보는 장면입니다. 결국 말을 훔치게 되거든요. 예, 보실까요? 감방문이 열리면 이제 바로 이제 감옥으로 갔네요. 떠밀려 들어온 원태 처박힌다. 준도 역시 떠밀려 들어오잖아요. 공범으로 몰려서 준과 원태가 동시에 감옥으로 그냥 온 장면이에요. 그래서 장면이 이제 과감히 많이 생략됐고요. 이것은 이제 사건의 진행 속도가 굉장히 빠른 속도를 주면서 어떤 그 긴박감을 줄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관객에게. 예. 아니에요. 이 양반은 아무 관계가 없어요 하면서 이 말 도둑놈 하면서 요 장면에서 이제 우리가 훔친 이유를 이제 결정적으로 알게 된 거죠. 그렇죠? 예. 이보시오 이보시오 하면서 관졸들은 사라진다. 그러니까 준의 입장에서는 이제 과거 시험을 보러 가야 되는데 지금 감옥까지 갇혔네요. 준은 이제 절망하는 거죠. 이 어리석은 사람. 음? 하도 고마워서 허원님 타고 가실 말을, 그렇죠. 이제 과거 가러 갈 때 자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지체됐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빨리 가실 수 있게 말을 지금 준비하려고, 예, 아마 말을 훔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구하려고 한 것뿐이에요. 일부러 훔치려고 했던 것은 아니에요. 아이고 이를 어째요. 이를 어쩌면 좋아요 하면서 예, 간절한 모습이 담겨 있네요. 감방 밖에 소리 지른다. 이 양반은 놔주세요 라고 하면서, 그렇죠? 예. 그래서 오버랩이 되면서요. 이 OL이 나왔는데 이 OL은 이제 화면이 겹치면서 어때요? 먼저 화면이 차차 사라지게 하는 기법이니까 장면이 이제 겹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같은 공간의 장면을 오버랩함으로써 그게 장소는 변하지 않잖아요. 변하지 않았지만 생략된 시간이 드러날 때 잘 쓰는 표현입니다. 실의에 찬 두 사람, 그렇죠. 실망에 지금 있고 울고 있죠. 이제 원태는 울 것 없네. 이미 간데도 늦었어. 원태 후회 없네. 이번 길에 난 보았다. 아, 이번 때는 뭔가 깨달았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뭔가 보았다는 얘기는 깨달음을 얻었다라는 얘기입니다. 혼잣말하면서 가난한 사람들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 바로 이런 걸 깨달은 겁니다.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 깨닫게 해준 사람들, 그것만으로 나는 만족한다. 그러니까 진정한 의인으로서, 그렇죠? 의사로서의 어떠한 마음가짐이 지금 된 거잖아요. 그렇죠? 모든 게 제 탓이에요 하면서 울고 있는 장면입니다. 원태는요. 준은 오히려 미소로 다독거려준다. 아, 이 장면에서는 좀 감동적이네요. 그렇죠? 원태 때문에 옥에 갇힌 것에 미안해하는 원태를 오히려 다독여주며 위로하는 어떤 그 위인 같은, 그렇죠? 예, 굉장히 그 의인이면서 위대한 사람으로 보이네요. 관졸이 와서 허준이란 놈 나와라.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이제 뒤이은 장면하고 연결될 때 이제 석방이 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방송이라고 하는 거예요. 당시의 용어로. 과장인데 160번 과거 시험장이겠죠. 도지 일행은 자리 차지 않는다. 이제 미리 와 있는 거죠. 왁자지껄한 활기찬 그 과장의 모습이 지금 되면서 오버랩이 되고 127 장면으로 넘어가네요. 자, 계속 오버랩이 지금 계속 나오죠. 그러니까 인물이 과장으로 향하는 장면들이 오버랩되는 장면이 나오는 거고요. 시험에 응하기 위해 과장으로 향하는 시간의 경과를 짧은 장면에 담고 있는 장면입니다. 아시죠? 예, 그래서 행동을 주로 보여주겠죠. 그렇죠? 달리고 있죠, 지금 계속. 예, 그래서 가는 장면, 요 장면이 바로 그렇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페이지 가시면 128번 장면입니다. 그래서 성문 앞에 이제 도달을 하게 되네요. 마치 거지같이 칡덩굴로 발을 잡아매고 갓도 벗겨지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오느라고 굉장히 고생을 했네요. 눈이 충혈된 이 준이 다리를 비실대어 온다. 사람들이 돌아본다. 유심히 보던 포졸이 쫓아가며 불러 세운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준은 병자를 치료하지 않습니까? 또 옥에 갇히는 등 이 천신만고, 그죠? 갖은 고생 끝에 결국은 취재가 열리는 성문 앞에 이제 도달을 합니다.
자, 여봐라 여봐라 하면서 다급하게 지금 부르는 장면이에요. 과장 입구라는 장면입니다. 이제 수험자를 따라온 장세 등 결과가 궁금한 인간들이 졸거나 술 마시고 개걸대고 있다. 개걸이라는 건 이제 상스러운 말로 막 불평 또는 자꾸 떠드는 그런 장면을 개걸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준이 온다. 장세 뻥 하면서 본다. 과장 문 밖에 아무것도 안 보인다. 기우뚱거리는 과장문이 뿌옇게 준의 의식처럼 흐려진다. 그리고 닫힌다. 자, 이게 절망적이죠. 이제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 마침 이제 시관이 우연히 시험관이 하나 옵니다. 박경세라는 인물인데요. 따라 들어가려는 준인데 무엇이냐라고 하면 넌 뭐냐 이거죠. 의식이 몽롱한 상황에서 산청에서 온 의원 시험에 응하고자 한 그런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했겠죠. 그러니까 경세가 미친놈 하면서 과장은 이미 어제부터 시작됐다. 비키거라. 이게 이미 어제부터 시작이 됐다고 하는 걸로 봐서 연이어 지금 시험을 보는 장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예 하면서 나 좀 나 좀 들어 보내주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했죠. 이건 미친놈 아닌가, 비키거라. 내 밀치고 안으로 필사적으로 그 문을 잡고 애원하는 허준의 모습이 이제 담겨 있죠. 하오나 저를 참여시켜 주십시오. 나졸들에게 이제 내밀쳐져서 이제 쫓겨나는 장면입니다. 문도 닫히고 그리고 매달려 막 두들기는 장면이 나오네요. 그러면서 울며 막 무너지는, 그죠? 예, 허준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서 페이드 아웃이 되거든요. 이 페이드 아웃은 뭡니까? 화면이 처음에 밝았다가 점차 어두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순에 따라서 장면의 전환을 나타냅니다. 바로 또 FI, fade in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화면이 다시 어둡다가 점차 밝아지게 되는 그러니까 시간의 어떤 흐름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산청 마을 입구가 되네요. 꽹매기, 꽹과리라는 얘기 그냥 징을 갈기며 도지의 금이 환향. 그러니까 도지는 급제를 했네요. 그래서 출세를 향해서 고향에 돌아올 때 우리 금이 환향이라고 합니다. 장세의 신난 얼굴 덩실덩실 춤을 춘다. 이 장면을 볼 때도 아주 도지의 입장에서는 이제 어떻습니까? 행복한 결과를 좀 얻고 돌아가는 장면이죠. 오씨, 온보, 사몰, 영달들이 내달아온다. 마을 사람들도 내달아온다. 손뼉치며 길게 뛰며 좋아하는 오씨. 이 오씨는 이제 도지의 모친입니다. 떡목판인 손씨도 온다. 장세에게 우리 아들은 어찌 되었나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얼씨구 절씨구 좋아서 혼자 돌아간다. 손씨는 불안하죠. 이제 허준의 입장도 이제 궁금한 거죠. 손씨 입장에서는. 겸이와 김씨도 달려온다. 김씨 장세에게 달려붙는다. 그렇죠? 예.
춤추는 장세와 유씨댁 사람들, 딴 사람쯤은 안중에 없다. 이 말은 이제 무관심한 거고요. 묵묵부답으로 일관합니다. 이제 관심이 없는 거죠. 준의 가족을 완전히 무시하는 장면이에요. 자, 131번 장면에 가시면요. 유이태의 방입니다. 유이태는 의원으로서의 소임보다는 개인의 영달을 쫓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들 도지 행동을 일관된 태도로 질책한다라는 겁니다. 질책하는 태도를 유지해요, 유이태가요. 그래서 의원으로서의 신념을 저버린 이 아들에 대한 어떤 실망감, 이걸 단호한 어조로 질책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소에서요. 탕 하면서 면상을 손바닥으로 갈기는 유이태. 아, 따귀를 때리는 장면이네요. 그 앞에 기가 죽어 눈치만 살피는 장쇠, 반항적인 도지. 그러니까 이 도지는 굉장히 도전적인 그런 인물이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렇죠? 예. 못난 놈, 그걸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징치고 북을 울리며, 응? 나는 등재를 했음네. 등재라는 것은 이제 과거에 급제돼서 관원에 게재됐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도지 할 말이 없는 거죠. 하지만 서방님이 허준이 놈과 함께 그 마을에 갔다면 일이 이렇게 잘 되었겠습니까? 허준이처럼 낙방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변명을 해주는 거죠, 이 장쇠가. 그래서 내 놈은 나가거라, 꼴도 보기 싫다 라고 하면서 도망치듯 장쇠 나갑니다. 그러니까 장쇠는 도지를 옹호하려고 변호하려고 했지만 유이태의 그 노여움에 결국은 쫓기는 장면이에요. 유이태, 의원이라는 거는 영달하는 게 아니다. 영달이라는 것은 출세하고 신분이 높아지고 이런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오늘날에도 참 특별히 이제 어떻습니까? 꼭 중요한 대사 같으네요. 그렇죠? 지금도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 하잖아요. 바로 이러한 의원들 때문에 이런 코로나도 이겨낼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의원은 돈 버는 직업도 아닙니다. 영달 꿈꾼다면 중국말 열심히 배워 역관이라도 될 것이요. 돈 버는 게 소원이거든 장사권으로 풀릴 일이지 하필 의원이 뭐냐라는 얘기죠. 그렇죠? 의원은 병자를 보살피는 게 소임이다. 그것이 첫째다. 둘째도 셋째도 오로지 의원의 소임은 그거밖에 없다 하면서 유이태의 확고한 가치관을 알 수가 있네요. 병자를 돌보는 것만이 의원의 진정한 소임임을 강조하는 장면입니다. 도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유이태, 헌데 허준이는 가던 길 멈추고 왔던 길 되돌아가 병자를 살피는데 너는 자식이란 놈이 병자는 뒷전이고 단양팔경 구경하듯 한양에 올라가냐 하면서 자신의 기대치에 미치지 못한 아들의 모습을 보고 굉장히 실망하는 그 유이태의 모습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도지는 계속 할 말을 못하죠. 그렇죠? 예. 그래서 따낸 이 첩지라는 건요, 도지가 바친 비단주머니를 찬 겁니다. 그래서 그토록 자랑스럽냐, 못나고 못난 놈. 그러니까 유이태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이유는 이제 병자를 외면한 행위 그 자체 때문에 그래요. 이 첩지라는 건 사실 오품관 이하 관원에게 인사에 관한 명령을 적어 본인에게 주는 문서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합격 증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첩지 움켜잡고 일어섭니다. 아버님 말씀이 일견 한편 언뜻 보면 맞는 듯 하지만 아버님 시대는 끝났어요 라고. 처음으로 이제 도지가 단호한 말을 지금 저항적인 말하기를 좀 했네요. 그죠? 자신을 비판하는 아버지 유이태의 가치관에 이의를 제기하는 장면이고요. 아버지 의견에 동조하지 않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자신은 정말 자부심을 느끼는 그러한 사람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저돌적인 지금 말하기를 하고 있네요. 나는 경쟁에서 이긴 것이라고요 하면서 의원 취재에 이제 응시하여 첩지를 취득했잖아요. 그러니까 정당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유이태가 이제 거꾸로 이제 말이 없네요. 할 말을 잃었어요. 도지가 뭐라고 하면 이 첩지만 있으면 평생 의원으로서 자격이 조선 팔도 방방곡곡 어딜 가나 인정되는 바였고 소자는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하면서 끝나는 장면인데요. 여기서 이제 우리 영화로 한다면 어떻습니까? 도지 얼굴을 카메라로 클로즈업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반항적인 심리를 표정을 짓고 연기하면 좋겠죠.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도지는 이제 병자보다는 첩지라는 현실적인 목적을 더 추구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이태의 아버지와 또 아들의 이러한 가치관의 대립을 우리가 또 볼 수가 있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정의와 불의의 그 사이에는 항상 부당함이 발생합니다. 우리 시나리오에서는요. 예. 근데 이 도지의 이 부당한 행동은 부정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것이 반드시 불의라고 규정할 수는 없다라는 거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이것도 이제 모의고사에 나왔던 그런 그 내용이거든요. 보기에. 예, 그걸 그대로 지금 적어놓은 건데요. 예, 결국은 뭡니까? 여기서 나오는 그 유이태가 반드시 부정적인 행동을 했다 해서 반드시 이거는 정의와 불의 사이에 불의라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현실적인 목적을 추구하는 자체가 불의라고 볼 수는 없는 거니까요. 예, 그래서 요거는 한번 시험에 나왔던 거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예, 오늘 그렇게 어려운 작품은 아닌 겁니다. 친숙하고 또 너무 널리 알려진 작품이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여기고요. 시나리오라는 이러한 갈래를 이해한다는 의미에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꼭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